세 번의 연속 우승으로 3peat을 달성한 hypercarry형 mid laner이자 LCK 최상위 mid laner. 오늘은 쵸비의 장비를 알아볼 거야. 2001년생 젠지 소속 mid laner 쵸비. 쵸비는 압도적인 physical과 라인전 능력을 가지고 있는 mid laner야. CS 수급 능력이 매우 뛰어나며 딜 교환에서도 거의 우위를 점해. 뿐만 아니라 쵸비는 안정성 또한 대단해. 프로 생활 동안 허용한 solo kill이 고작 5회라고 해. 최근 엄청난 폼을 보여주며 LCK 서머 우승을 차지했어. 쵸비가 사용하는 키보드는 커세어 K70 MK2 SE 은축이야. 체리 MX 적축 스위치로 탄력적인 반발력과 빠른 반응 속도를 가지고 있고 RGB LED 백라이트를 지원하고 소프트웨어 설치 없이 매크로 키와 LED lighting 효과를 8MB onboard 메모리에 저장 가능하지. 다음으로 마우스는 로지텍 G 프로 와이어리스를 사용해 프로들이 많이 사용하는 마우스로 최고 성능 히어로 센서를 탑재하였고 좌우 버튼 메탈 스프링 시스템으로 버튼 장력과 클릭감을 일정하게 유지해 더 빠른 반응 속도와 안전성을 향상시켰어. 다음으로 헤드셋은 레이저 블랙샤크 V2 프로를 사용해 하이퍼스피드 무선 기술을 사용했고 고급 수동 noise cancelling으로 귀를 완전히 덮는 특수 밀폐형 ear cup을 사용해 소음을 차단하였어. 또 로우니트 메모리 폼 이어 쿠션을 사용해 레이저의 새로운 통기성 섬유는 피부 접촉에 의해 생성되는 땀과 열 축적을 최소화하고 초연성 폼의 향상된 밀도는 헤드셋에 조이는 힘을 크게 줄여주었어. 지금까지 쵸비의 장비를 알아봤어. 더 자세한 장비가 궁금하면 장비충닷컴에서 확인해줘.